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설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어저께, 어저께래. 금요일날, 금요일날 갔나? 아, 월요일날, 월요일날 대구 갔다 왔는데 금요일날 영상 올렸고 아무도 안 보긴 하는데 <laughs> 어쨌든 대구 가서 백 장 사왔어요. 육십팔 회. 육십팔 회 지금 출고율 오십오 퍼센트고 일 등 한 명도 안 나왔고 이 등 한 명 나, 두 명 나왔네요. 이십팔 회 남았는데 그 지난번에 에스비에스에서 뉴스 떠가지고 막 일 등 뭐 안 나와도 막 뭐, 뭐 프린트해서 뭐 찍었다고 하는데 어쨌든 분위기가 나쁜데 앞으로는 잘해주길 바라면서 한번 긁어보겠습니다.
<laughs> 긁어볼게요. 저희 오늘 많이 긁어요.
백, 어, 오십 장, 백 장 샀는데 일주일에 십만 원 쓰기 너무 부담스러워가지고 이 주에서 나눠 긁어보겠습니다.
오십 장. 네.
행운숫자!
고고!
어, 급한, 뭐죠? 오늘 좀 저기니까 빨리빨리 긁겠습니다. 육! 이오삼! 구사일. 아, 대구에서 그분이 지난번에 뭐지? 네이클로버님이 조금 나올 것 같다고 그래서 기대를 갖고 긁어보겠습니다.
네, 갑니다.
고고!
고고!
아, 제발 오해는 좀 됐으면 좋겠다. 내추럴 나인! 이건, 이건 된다.
구.
이건 됐어.
네.
어, 그냥, 어, 너무 힘있게 좀, 그래, 내가 된다고 그랬잖아.
진짜? 어, 됐다! 됐어! 됐어, 됐어.
근데 너무 힘있게 긁기면, <laughs> 그거 흔들리잖아. 지진 나는 것처럼.
천원!
천 원!
야, 힘있게 긁었으니까 된 거지. 으!
지진이 일어났죠?
지진 강도 낮은 걸로.
행운숫자 가보겠습니다. 아, 이거 오십 장 긁는 것도 지난번에 한번 해봤더니 일이라서.
그러니까 빨리빨리 해야 돼.
오케이.
고고싱!
이! 어, 됐어, 됐어, 됐어.
이, 오!
자, 갑니다. 슛! 아, 천 원. 자, 잠깐 이천 원.
천원. 네네네. 저도 갑니다.
아씨. 이 등이라도 한번 됐으면 좋겠네요.
이, 야, 야, 나 일 등 될 것 같아.
오케이, 일.
빠방. 뿅! 오이삼.
와, 대구 갔, 대구에 갔더니 진짜 사람들 많더라고요.
아, 안 됐어요. 와, 진짜 많이 팔리더라고요.
꽝?
그냥, 예, 꽝.
일 등 될 것 같다며.
그래.
자, 긁어보겠습니다.
착각이었어.
고고! 행운숫자! 슈잇! 슈잇! 삼! 삼 펜! 아, 일이칠. 자, 갑니다. 아, 이번 안 됐네. 아, 그리고 일렬번호 봤더니 한 만 사천 후반대 일렬번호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뭐 그렇습니다.
네, 갑니다. 예, 네, 고!
고! 화이팅!
화이팅! 어, 또 구야. 밑에부터 긁어볼게요.
구구구구 이거 됐어, 됐어. 구는 내추럴 나인은 배신 안 해.
오이삼.
Oh my god, 배신당했네.
아, 일칠육. 아웃.
나인한테 배신당하기 쉽지 않은데 와이프 배신당했어요.
고고고.
자, 갑니다.
네, 영차.
아, 설날인데 아, 뭐 어디도 안 가고 그냥 집에 있어요.
네.
복권이나 긁고 있습니다, 설날에. 그런데 안 되네? 아, 우리 집 파산하겠어.
그니까. 해바라기도 열심히 보고 왔는데. 갑니다. 이번 연도는 모든 게 다 해바라기. <laughs> 사, 사는 뭐야.
<laughs>
막 긁어!
어.
사는 진짜 안 돼.
지지는 내주지 마. <laughs> 지지는 내주지 마.
진짜 한 번, 진짜 사 한 번도 안 됐어.
지지는 내주지 마.
미운사.
자, 갑니다. 행운숫자 칠, 팔, 구, 칠.
Lucky seven, lucky seven.
어, 됐어, 됐어, 됐어. 오케이, 오케이, 하나 됐어. 사, 육, 삼.
Yes. 쪽집게 장난 아니다. 진짜 잘 긁힌다.
오천 원!
오천 원! 빠바바밤밤, 빠바바밤밤.
삼 등!
대구 가자! <laughs> 대구 괜찮네요.
대구, 대구!
대구 좋아요. 스피또 갑니다. 와, 오천 원!
그리고 또 다른 명당 방문했으면 좋겠다고 하신, 뭐 생각 있으신 분들 댓글 달아주시면은 자주는 못 가는데 어쨌든 한번 가보길, 가보려고 노력해 볼게요.
어, 아, 어, 저희가 마음 먹고 한번 가볼게요. 아, 이게 왜 안 돼?
가자! 행운 숫자 사.
사?
어, 됐어. 또 됐어.
어, 됐네. 사 됐어, 됐어.
또 됐어. 또 됐어. 또 됐어.
와, 장난 아니다.
뭐야, 뭐야, 뭐야?
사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잠깐만 기다려봐.
넌 사도 되네.
자, 자, 갑니다.
또 오천 원?
어?
뭐야, 뭐야, 뭐야.
슛!
에이, 천 원.
천 원. 자, 여기까지 그래도, 그래도 팔천 원.
꽤 됐지? 팔천 원.
응.
갑니다. 어, 난 왜 이렇게 안 되지? 나 칠! 이제 됐나 보다. 나 칠. 칠, 럭키 세븐. 와. 아, 나 너무 안 된다. 너만 다 되네, 오늘.
어, 꽝, 꽝, 꽝.
어, 빠염.
자, 갑니다. 행운숫자. 대구야, 힘을 줘. 대구야, 힘을 줘.
팍팍.
동행복권 놈들, 사기꾼 놈들. 아, 안 됐다.
안 됐어?
후, 그래도 오 등 돼야지. 요즘에 오 등, 오 등, 아, 뭐지? 오천 원 돼야지. 오천 원이 삼 등이잖아요. 삼 등에 와우 넣고 있어요.
아, 맞아. 와우.
와우.
어, 또 칠.
응, 칠, 고고.
칠. 아, 구, 사. 어, 칠. 어, 칠!
어, 됐어, 됐어, 됐어.
나왔어, 나왔어.
Lucky seven, lucky seven.
역시, 역시.
해보자, 해보자. 긁어봐.
칠, 칠, 칠.
긁어봐.
천 원.
천 원. 아이, 참.
칠인데 천 원밖에 안 나오네.
아이, 참. 여태까지 구천 원. 자, 행운 숫자 갑니다. 칠.
칠, 칠. 너도 칠.
Lucky seven, lucky seven, seven의 힘을 보여줘. 보여줘. Seven, seven, seven. 아이씨.
세븐. 뱅크 대파스.
팔, 일, 오.
야, 오야, 오, 오.
아. 꽝.
야, 오천 원이 사 등이야.
오천 원이 사 등이야?
응, 오천 원 사 등.
좀 사 등?
갑니다.
오케이.
저도 긁어볼게요.
내가 잘못 알았네요.
네. 이.
아, 일 등 많이 남았는데 일 등 좀 되지.
그러니까 우리한테도 기회가 와라. 아, 이.
와라.
안 나왔어요.
꽝.
빠염.
넌 되는 게 없네.
<laughs> 넌 되나 보자.
자, 갑니다.
이게 오십 장 긁는 게 일입니다.
일이에요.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이렇게 일하고 있는데. <laughs>
저희 열심히 하고 있어요. 영차, 영차.
영차. 어, 아이쿠, 아씨.
팔, 팔, 팔. 어, 팔 나왔어, 나왔어.
어, 팔, 팔 나왔어, 팔 나왔어. 팔 나왔어, 팔 나왔어.
와, 재밌게 잘 나오네.
자, 갑니다.
이렇게 좀,
자, 오억 원, 일만 원.
어.
긁어봅니다. 슛!
아, 천 원.
자, 여태까지 만 원.
천 원, 천 원. 어쩜 그렇게 천 원만 나오게 잘 만드니? 갑니다.
그러니까, 이놈들.
아우, 정말 저것도 기술이야.
이놈들.
<laughs> 아유, 일삼구, 사오칠, 빠이.
꽝꽝꽝.
꽝.
자, 행운숫자.
꽝, 과바, 과감하게 버려야 돼.
슛! 사. 아까 사 됐었어.
으흠.
육, 구. 어이, 슬프네요.
아, 그러게.
아, 만원짜리라도 하나 나와주면 그래도 좀 텐션 사는데.
그러게요. 진짜. 구!
구!
칠이오.
수.
어? 너무 세?
이게, 이게. <laughs> 이게 지진이나, 지진이.
힘있게 긁는 거지. 나 힘이 넘쳐나.
아, 행운숫자. 칠. 갑니다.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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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Lucky seven, lucky seven.
오육삼.
아, 이게 사 나오면 스트레이트네. 아, 정말.
아, 진짜.
자, 이런 거 빨리빨리 넘겨버리자.
제가 요즘 흑, 흑염소를 먹고 있는데 그래서 힘이 넘쳐나 봐요.
갈 길이 멀다.
오.
흑염소 넣고 기운 내서 일해야 되는데 복권 긁는데 그 기운을 다 쓰네.
복권만 욕심이가 어머 어머 근데 왜 이렇게 안 되니?
Oh my God. Oh my God. 자, 갑니다. 다시 한번 기운을 넣어주세요. 오.
어.
자, 갑니다. 육, 삼, 일. 오, 오, 됐어, 됐어.
오, 됐어?
됐어.
아, 너무 잘 된다.
됐어. 됐어.
그 대구랑 맞나봐.
자, 갑니다.
천 원.
이런 씨, 천 원만 돼, 이거.
그러게, 천 원만 되네, 진짜. 아, 나 미쳐버리겠네.
음.
갑니다.
자, 천 원, 천 원. 그러면 여태까지 만 천 원.
이, 내가 좋아하는 이.
너 이 좋아했어?
어, 나 이, 삼, 팔.
처음 듣는 소린데.
어, 뭐, 이 안 됐어?
어, 안 됐어.
아, 나 미치겠네. 어, 팔, 오, 팔, 일.
수, 집어쳐. 내려.
가, 가, 가!
자, 갑니다. 행운숫자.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삼. 삼 핀. 긁어보자.
삼은 꽤 잘 나오는데. 아, 안 나왔다, 이거.
이런 씨.
아이. 이오구, 이오구.
이런 씨. 어.
행운의 숫자! 뭘까요?
대구야, 우리를 도와줘.
대구야. 갑니다.
그 유명한 납작만두도 못 먹고 복권만 사고 왔어요.
<laughs> 갑니다. 구, 사, 육, 오. 아, 구도 안 돼.
어.
어, 어떡해, 어떡해, 나는.
이거, 이거 큰일 났네. 만 원, 만 원 됐어, 우리. 만 천 원.
미쳐버리겠네.
자, 갑니다.
어, 그러니까.
행운숫자.
자, number two. four, one, three. 이런.
<laughs> 갑자기 영어?
seven, six, five. 오, 이거 완전 스트레이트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어, oh my god.
이런.
그렇게 스트레이트면 뭐해. 행운 숫자가 안 나왔는데. 다 필요 없다고요?
아하.
행운 숫자만 나오면 된다!
자, 가자. 오케이, 사.
사, 사막글자. 어, 나왔다!
어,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나 처음이야. <laughs> 진짜.
나왔어, 나왔어.
아이고, 사도 나오네.
나왔어, 나왔어.
천 원.
천원. 아이씨, 천 원짜리밖에 없어, 이거.
그러니까.
옛날에 사천엔, 사천 갔다 온 영상도 있는데, 사천에서도 이렇게 했었거든요.
천 원만 자주 나와라.
구, 구, nine, nine, nine. 이건 내추럴이냐?
나인 나인.
내추럴 nine.
오케이.
이거는 의심을 하지 않습니다, 저는.
어, 나왔다!
이봐봐, 이봐봐.
나왔다.
저는 nine은 의심하지 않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넌 구를 너무 좋아한다잉.
자, 이런 씨.
천 원. 와.
자, 여태까지 만 삼천 원.
만 삼천 원. 가자! 아, 대구에서 또 되면 또 가자. <laughs> 대구에서 이 등 되면 가자, 또 가자.
음. 아, 이 등 되면 가야지.
바로 가서.
이 등 되면 가야지.
아, 뭐야, 구팔이 삼도 안 나와.
Oh my God.
아, 미치겠다. 삼.
자, 갑니다. 아직도 많이 남았어요.
어, 그래도 좀 줄고 있어.
행운숫자 사, 오, 육, 팔, 삼, 이, 사.
아, 이거 좋아하는 구다.
꽝꽝.
꽝꽝. 행운의 숫자 이 갑니다.
몇 장 남았나? Number two.
밑에부터. 나 이제부터 밑에부터 긁는다.
six, four, three.
육, 사, 삼, 구, 칠, 팔, 이는 없네요.
Oh my God. 아, 이거 일 등은, 일 등은 어디 있는 거야, 씨.
일 등 되면 진짜
진짜 일 등 한번 대보고 싶다. 사, 팔, 구, 삼. 어, 사, 사, 사.
됐다. 오늘은 사가 잘 되네.
자, 옛날에는 이거 영상 찍기 전에는 술 마시면서 긁는 게 좀 소소한 재미였는데 천 원이. 영상 찍으면서, 영상 찍으면서만 긁으니까 다음에 술 먹고 찍어, 술 먹고 긁어볼까?
그럼 확실히 텐션이 올라가긴 하는 것 같아.
음.
그지?
술 먹으면서 이렇게 살살살살 긁는 한 잔에 이렇게 하나씩 긁는 재미가 있거든요.
육. 맞아, 맞아.
해보세요.
근데 이거 긁히는 이게 히- 힐링돼요. 이거 뭔가. <laughs>
음. 술자리에서도 좀 재밌어.
싱.
한 잔하고 이렇게 긁고, 또 한 잔하고 이렇게 긁고, 또 한 잔하고 이렇게 긁고, 그러고 살았습니다. 육, 칠, 일.
와, 다람쥐처럼 긁네.
아이씨. Oh my God.
난 저렇게 못 긁겠어.
넌 공룡처럼.
나는 그냥 슝슝 긁는 게 좋아.
알았어.
그냥 시원시원한 게 좋아.
어, 넘버, 어, 이거, 이거, 제발, 제발.
일, 일, 대구야, 나랑 같이 일 등 하자.
대구야, 살려줘. 우리의 인생을 바꿔줘.
농협은행 같이 가자. <laughs> 어, 일 나왔다.
<laughs> 어!
어, 어떻게, 어떻게.
아니야, 근데 당첨금이 좋아야지.
알았어. 당첨금을 좋아야지 은행을 가지.
아, 이런.
<laughs> 천 원 나왔는데 동네 복권 판매점 가면 돼요.
아, 이거.
<laughs>
제정상이 아니네.
아이고, 미치겠네.
이거 거의 약했는데?
정신 차려, 이 사람아.
<laughs> 자, 삼, 삼, 칠, 팔, 사, 일, 육, 구, 아이씨. 꽝!
꽝.
아, 오천짜리가 하나밖에 없어. 이러면 안 되는데.
난 오늘 마신 거라고는 대추차뿐이라고. 갑니다.
뭔 소리야.
사야. 대추차 마시고 힘내서 걷고 있어, 지금.
음.
사, 아, 사 안 돼. 사. 오늘 사, 사 좀 기대해볼 만한데, 오늘 사.
Oh my God. 어, 이제, 이제 거의 없어져 가네. 오십 장도 금방 긁네.
그러니까 몇 장 안 남았어.
자, 기운을 주세요. 행운 숫자. 어, 행운 숫자 육 오늘 처음인 것 같은데. 자, 팔. 어, 육, 육, 육 나왔어.
이거 나왔어?
육 나왔어. 오케이. 이거 제발 만 원이라도 되라.
아, 좀 왕건이가 하나 나와야 되는데.
이렇게 많이 긁었는데. 만 원 안 되나? 아이, 이거 다 천 원이야, 이거.
아, 천 원, 천 원. 그러니까 오천 원 하나 나왔네, 진짜.
대구 어떻게 된 거니?
아, 대구야.
대구야.
부천이랑 똑같으면 안 되지. 우리가 몇 시간에 갔는데. <laughs>
<laughs>
아, 삼일사, 이팔칠.
어떤 분이 댓글 달아주셨더라고요. <laughs> 복권 사러 고속도로 가는 이상한 방송이라고. 그러고 있습니다.
아유, 열심히 탔답니다.
구! 바람도 세고 그런 거지 뭐.
맞아. 휴게소도 갔는데 휴게소 음식이 좀 별로였어요.
아, 너무 일찍 가서 열지가 않았어.
너무 아쉬웠어요.
아이씨. 어, 두루가 우리를 배신했네. 아이, 잠깐만.
그러니까.
이거 집중해서 읽어야 되겠다. 이제 몇, 아, 장.
이제 다섯 장 남았어요.
다시 나왔어?
어, 너 네 장 남았겠다.
어, 나 네 장, 네 장.
그지?
오케이, 오케이.
갑니다. 다섯 장.
해보자. 잘 해보자.
이제.
화이팅!
해보자. 이건 진짜.
너의 힘을 보여줘.
이.
고! 고!
육사, 구사팔.
고!
어, 이! 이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어, 이, 이, 됐어, 됐어, 됐어. 한번 해봐. 슉!
천 원.
천 원, 어. 오케이.
목소리가 확 작아졌어.
행운 슉, 슉, 슉. 구. 사, 이, 오. 쭉! 어, 구, 구가 이러지 않은데?
구가 안 나오네. 구가, 어머, 실망스럽네요.
아, 구가, 구가 왜 이러지? 큰일 났다.
야, 몇 장 안 남았어, 진짜.
오늘 이거 회수율 삼십 퍼센트도 안 될 것 같은데?
어머, 너무 낮다.
만 오천 원이 삼십 퍼센트지? 삼십 퍼센트는 되겠다.
우리 얼마 됐어? 만 오천 원 됐어?
몰라, 그 정도 되는 것 같은데?
그래.
한번 좀 이따 세볼게.
삼,
삼, 이.
일, 이, 사.
아, 이것도 스트레이트네.
아, 최고.
아, 행운 숫자 갑니다. 행운 숫자 슝. 넘버 식스. 넘버 원, 삼, 사, 오. 이제 육 나올 차례인가? 육.
이 사람 구였네.
육! 아이씨. 육! 육!
왜 이렇게 힘이 없어?
안 되네.
너도 흑염소 먹으면서. <laughs> 꽉 잡란 말이야.
<laughs>
흔들리지 않게.
아우, 빡쳐. 이거 몇, 몇 개냐, 이거. 내가 세고 있을게.
갑니다. 일! 난 일 잘 나온다, 야.
오케이, 화이팅!
일 잘 나와. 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홉, 열.
삼, 오, 칠. 아, 이, 오, 칠, 일. 아, 일 나왔어! 일 나왔어.
여태까지 만 육천 원.
가자! 오천 원! 아, 천 원.
아, 자, 그럼 만 칠천 원.
이제 오억이 아니라 오천 원이야.
야, 이씨, 오천 원, 오천 원 할 거면, 씨, 그냥, 씨, 안 하는 게 나아.
천 원이라서. 아,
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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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쌈.
그래도 기분이 틀리잖아.
하이! 아, 이런, 씨.
아,
어, 이렇게 그러니까 이쁘다, 맞죠?
그러게. 깜찍하게 저도 한번 긁어볼게요. 신랑 따라서.
<laughs>
아, 삼, 팔. 야, 나는 너처럼 좀 힘들어.
음, 너 그것도 다 긁어봐.
알았어. 사, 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안 됐어요. 마지막 장.
하나, 둘, 셋.
내 방식대로 간다.
자, 여태까지 만 팔천 원 됐어.
오케이.
자, 씨, 제발 좀 되라.
마지막 장.
그래, 한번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사, 일.
가자. 어!
아, 안 됐잖아.
안 됐네. 그렇죠. 헛것이 보이네, 이제.
그래.
자, 마지막 장입니다. 오십 장 긁고, 오십 장 긁어서 마지막 장.
와.
자, 갑니다. Prize부터. 아, 왠지 저 천 원이 될 것 같으네.
천 원이 나왔어. 천 원이 나왔어.
자, 이거 집게로 우선 이렇게 좀 하고.
어, 야, 그거 좋다. 집게 기능도 있어서.
자, 갑니다. 왠지 이걸 것 같으니까 이렇게 하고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런 씨! <laughs> 아, 이거 안 나오길 기대했는데. 아, 이런 씨, 떨어지네.
아이고, 진짜.
자, 오늘 오만 원 긁어서 만 구천 원 됐고요. 만 구천 원 아주 그냥 씨. 뭐야, 사십 퍼센트도 안 되네.
힘들, 그러니까 힘들게 됐다. 진짜 만 오천 원에서 만 사천 원, 천 원짜리고.
오천 원짜리 한 개 됐고, 대구에서 아직 오십 개 더 남아있으니까 다음 주에도 한번 재밌게 긁어볼게요.
네, 기대해주세요. 반은 다음 주입니다.
구독 좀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빠염.
빠염.